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탄핵 됐음?
네, 탄핵 됐어요.
그네, 그네, 그네 안녕 갑니다.
<laughs>
그네 안녕 갑니다.
아이디 봐. 오늘 무슨 날이에요?
오늘이요? 금요일이요.
오늘 치킨 먹는 날이에요.
아, 맞아, 박근혜 맞아.
라이나 춤춰.
말리지 마라.
아, 개웃겨.
뭐 자꾸 말리지 말래.
야, 오늘 탄핵이다. 말리지 마라. 말리지 마라. 나 탄핵 날에 진짜 탄핵 날에 말리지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
야, 오늘만큼은 위도우 이해해준다.
아, 오늘만큼은?
<laughs> 오늘만큼은 겐트 위안 이해해준다.
어느 날 그녀를 만나.
어... 혹시 탄핵주 벌써 드셨나요? <laughs> 어, 어, 오버워치에 또라이 맞네. 어, 오늘 딱 맞는 노래가 있어요, 님들.
어, 탄핵, 탄핵 선고?
여길 다시 보겠어.
보이지 않는 것을.
탄핵날 존나 말리지 마, 씨발.
야, 탄핵주 먹자.
먹자, 먹어. 그래. 그래, 오늘 먹자.
그렇지. 치킨에 탄핵주.
알았어, 알았어.
아, 해림아, 위도우 잘 봤다. 그래, 뭐 오늘 오늘만큼은 내가 용기 뭐라 안 할게.
야, 나 말리지 마라.
아, 진짜 개웃겨.
아니, 벌써 한잔 하고 오신 것 같아. 야, 저 말만 열 번째야.
오케이, 탄핵주 먹으러 가자. 고!
아, 가자 가자.
오늘은 치맥 파티 샤샤샤. 오늘 치킨집 불날 것 같다.
치킨집 샤샤샤. 야, 잘 봐라. 탄핵공 쓴다. 박근혜 탄핵 빠밤 빠밤. 박근혜 탄핵 빠밤 빠밤. 아, 님들 솔직히 오늘은 한조에도 이해해 줍시다. <laughs> 한조 파면.
사, 삼, 이, 먹잇감을 찾아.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 최고의 플레이.